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아침, 평범했던 봄날의 대구는 그날 이후 영원히 변해버렸습니다. 다섯 명의 소년들이 개구리 알을 주우러 나갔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 그날 이후 지금까지 이 사건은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사라진 진실입니다. 오늘은 삼십 년이 넘도록 풀리지 않은 소년들의 실종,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의문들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미제 사건의 기록들을 차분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사건의 타임라인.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전 구 시경 대구 달서구의 한 도심 마을. 열 살에서 열세 살 사이의 소년 다섯 명. 여기서는 가명을 사용하겠습니다. 민호, 준석, 상우, 태연 그리고 영진. 이들은 학교가 임시 휴교일이어서 아침부터 동네 골목에 모였습니다. 민호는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근처 와룡산에 올라가 개구리 알을 주워보자. 봄철이면 개구리들이 산란을 시작하기 때문에 시골이나 개천에서 개구리 알을 잡아오는 건 어린이들에게 흔한 놀이였습니다. 오전 구 시 삼십 분 소년들은 각자의 집에 잠시 들러 간단히 준비를 한 뒤 모두 함께 산을 향해 떠났습니다. 당시 가족들에게 점심 전에는 돌아오겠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오전 십 시에서 낮 십이 시 사이 산 근처에서 몇몇 주민들이 소년들을 목격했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는 누구도 다섯 명의 아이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후 일 시경 점심시간이 지나도 소년들이 돌아오지 않자 부모들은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끼리 놀다 늦는다고 생각했지만 오후가 깊어질수록 불안은 커졌습니다. 오후 육 시 해가 지기 시작한 시각, 부모들은 인근 산과 하천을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손전등을 들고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밤늦도록 수색했지만 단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오전 실종된 지 이십사 시간이 지나자 경찰에 공식적으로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수색과 언론, 그리고 가족들의 절망. 경찰은 초기에 단순 가출이나 길을 잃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다섯 명이 동시에 사라졌다는 점에서 곧 단순 실종이 아니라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경찰과 군 인력이 동원되어 와룡산 일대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주민들 수백 명도 자발적으로 수색에 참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옷가지, 신발, 장난감 같은 물건 하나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언론은 곧 이 사건을 크게 보도하기 시작했고 전국적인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신문 일면에는 대구 소년 다섯 명 집단 실종이라는 제목이 실렸습니다. 가족들의 고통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아이들이 집에 돌아오길 기다리며 매일 밤 산을 올랐던 부모들, 경찰서 앞에서 잠도 자지 못하고 소식을 기다리던 어머니들의 울음소리는 당시 방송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그냥 제발 살아만 돌아오게 해달라는 절규가 이어졌습니다. 반전의 단서. 사건 발생 십일 년 뒤인 이천이 년 구월 뜻밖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와룡산 중턱에서 버섯을 캐던 한 시민이 작은 신발을 발견한 것입니다. 경찰과 국립과학수사연구소가 출동했고 그곳에서 다섯 명의 소년 유해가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수색이 있었지만 그 자리는 눈에 띄지 않는 곳이었고 흙과 낙엽에 덮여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동굴이나 움막처럼 보였지만 자세히 조사한 결과 단순히 아이들이 숨을 곳이 아닌 인위적인 매장 흔적이 드러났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유골과 함께 발견된 신발끈과 옷가지에서 폭행과 구속의 흔적이 있다는 감정 결과였습니다. 일부 두개골에는 외부 충격으로 추정되는 손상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사고사가 아니라 타인의 개입 가능성이 제기된 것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사인은 끝내 규명되지 않았습니다. 사체가 발견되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흘렀기 때문에 부검으로는 명확한 결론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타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며 재수사에 나섰지만 정황 증거와 의혹만 무성했을 뿐 결정적인 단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 남은 의문. 이천이십 년대에 이르러서도 이 사건은 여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여러 가설을 내놓습니다. 첫째, 우발적 사고설. 아이들이 산속에서 길을 잃거나 동굴에 들어갔다가 산사태나 질식으로 사망했을 가능성. 하지만 다섯 명이 동시에 그렇게 됐다는 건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둘째, 범죄 개입설. 당시 대구 지역에는 군부대와 산업단지가 혼재했고 외부인 출입도 많았습니다.
아이들이 우연히 어떤 범죄에 연루되어 희생된 뒤 은폐되었을 가능성. 발견된 끈과 두개골 손상은 이 가설을 강화합니다. 셋째, 제삼의 미스터리. 의도적 집단 납치 혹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조직적 사건이라는 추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 어떤 뚜렷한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남긴 메시지. 소년들의 죽음은 단순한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에 중요한 질문을 남겼습니다. 아이들이 왜, 어떻게, 누구에게 희생되었는지조차 모른다는 현실. 그것은 곧 우리 사회의 책임이자 숙제로 남았습니다. 가족들은 여전히 아이들의 영정을 곁에 두고 살아갑니다. 그들에게는 진실이 밝혀지는 것만이 유일한 바람일 것입니다. 소년들이 남긴 작은 신발과 교복 자락은 우리에게 아직도 말을 걸고 있습니다. 잊지 말아달라. 끝까지 밝혀달라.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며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단순한 공포나 미스터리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다섯 명의 소년이 하루아침에 사라졌고 그 진실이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다는 사실. 언젠가 누군가 용기를 내어 그날의 진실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사라진 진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진실을 찾는 큰 힘이 됩니다.